안녕하세요. bignamotube의 큰나무입니다. 오늘도 우리 또 구독자 여러분들과 또 대화를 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또 아마 앞으로 인간이 살아가면서 아마 이것처럼 중요한 것은 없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요새 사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그 전해지는 뉴스라든가 또 유튜브를 통해서라든가 온라인을 통해서 요즘 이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모든 사건 사고는 다 한순간에 다 전해지는 세상이고 또 다 밝혀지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저의 생각은 앞으로 제일 중요한 것은 아마 이 부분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왜 이 부분 때문에 승승장구하다가 좌절되는 사람도 있고 정말 또 아주 유망한 인물로 부각됐다가 어떠한 이러한 이호 문제 때문에 또 한순간에 사라집니다. 그리고 피눈물들을 흘리죠. 후회를 하고 땅을 칩니다. 그러나 이미 엎어진 물 주워 담을 수가 없죠. 바로 이 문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전에는 그 요즘같이 이렇게 모든 그 매스콤이라든가 또 모든 이 테크놀로지, SNS라고 하는 것이 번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감추려고 하면은 자기의 약점이라든지 자기의 과거의 실수라든가 모든 것 감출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거의 불가능하죠. 왜? 첫째, 세대가 변했고 또 문명이 변했고 또 요새 너무나 많은 테크놀로지가 개인이 그런 어떤 과학적인 문명을 그렇게 쉽게 이겨낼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순응하면서 사용하고 거기에 적응하면서 우리가 또 거기에 맞는 우리의 모든 행동거지라든가 우리의 모든 것을 조심해야 되겠죠. 왜? 제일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셀폰입니다. 21세기에 제일 중요한 우리 인간에게 또 이 사람들에게 어떤 커뮤니케이션을 세계를 하루권으로 묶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셀 폰이에요. 물론 컴퓨터가 모든 것을 더 이렇게 많은 자료라든가 이런 제공을 하지만 어차피 셀 폰은 그 컴퓨터라고 하는 걸 베이스로 해서 더욱 발달되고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편리함을 제공해 주죠. 그리고 각자 자기 품에 소지하고 다닌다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고 언제 어디서나 내가 보고 싶은 사람, 또 만나고 싶은 사람, 또 뭔가 전해주고 싶은 사람, 한순간에 다 우리가 이용할 수 있고 활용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는 게 셀 폰 아니에요? 그 셀 폰은 또 CCTV 역할을 합니다. 인간 세계 도처에서, 인간이 존재하는 어느 장소에서도 그 셀 폰이라고 하는 것은 CCTV 역할을 하면서 모든 것을 다 밝혀내고 찍어내고 또 기록하고 보관합니다. 그것이 요즘 많은 사람들에게 참 어떤 면에서는 정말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어떤 면에서는 여러분들 행동 하나하나 하나가 다 감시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부로 우리가 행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앞으로 더 쉽게 말하면 더 무서운 세상이 되죠. 무서운 세상이라는 게 어떤 폭력이라든가 그런 어떤 범죄적인 무서운 세상이라기보다는 내 행동 하나하나가 그만큼 중요하고 나중에 이 나의 사소한 행동 그 mistake 하나로 나의 인생의 갈림길이 또 걸림돌이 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의 대상이 되고 손가락질 받는 어떤 면에서 수치스러운 순간으로 돌아가는 것은 한순간의 일입니다. 한순간이에요. 요새는 뭐 시간을 뭐 끌고 이렇게 하는 거 없습니다. 꼼수를 부리고, 글쎄 꼼수를 부린다고 하는 거는 아마 정치적인 그런 그 마당에서나 정치하는 인간들에게나 아마 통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순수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는 또 이 소비자들, 또 우리가 인간들에게는 통하지 않습니다. 이 범죄를 악용하는 자들에게는 어떤 정치적인 인간이 꼭 해결해야만 하는 일, 인간이 뭐 생각하고 뭐 결정하고 합의하고 하면서 이루어지는 정치적인 아마 사건 외에는 통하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문제가 너무나 요즘 그 세상에 화제가 되고 있고 이것 때문에 부모 자식 간에 울음바다가 되고 아마 땅을 치고 후회를 하는 일, 또 집안에 뭐라고 할까요? 온갖 망신을 다 당할 수도 있겠죠. 수치스럽고 내 그 부모에게 피눈물 나게 할 수도 있고 또 내가 알고 있는 많은 지인들에게 비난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숨겨진 과거가 누군가에게 나에 의해서 희생된 사람에 의해서 폭로됨으로써 하루아침에 공든탑이 와르르 무너집니다. 모래성을 쌓은 거죠. 아마 그 당시에는 아마 그러한 짓을 하던 그 당시에는 그것이 멋이었고 아마 그것이 아마 어떤 사람들에게 정말 폼을 잡는 하나의 겉멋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시간이 지난 이 현실에서 큰 모욕으로 자신을 바닥으로 끌어내리는 짓거리밖에 한 것밖에 안 됩니다. 이제는 본인은 물론이지만 부모도 굉장한 책임이 강합니다. 내 자식이라고 그릇된 행동을 보고 그 가르칠 줄 모르고 훈계할 줄 모르고 바로 잡아줄 줄 모르고 그저 맹목적인 사랑만 베푼다면은 그건 부모가 자식을 망치는 그런 짓거리밖에 안 됩니다. 이것이 지금 앞으로 다가오는 세상은 아마 이 문제가 제일 아마 큰 문제로 우리 인간들에게 다가올 것이고 부각될 것입니다. 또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렇게 돼야 되는 그런 우리 그 도덕적으로나 사회적인 관념으로 봤을 때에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바로 그것이 뭐냐면은 인성이에요. 인성. 인간의 인성. 인성이 바로 잡아져야 자기 책임을 알고 자기가 해야 할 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바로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인성이 부족하면 그건 흉측한, 흉악한 범죄인들밖에 안 돼요. 그리고 남한테 따돌림 받고 남들이 제일 싫어하는, 상대하고 싶지 않은 그런 비열한 인간으로, 자기밖에 모르는 아주 전혀 관계 맺고 싶지 않은 인간으로 전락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현재 사회에서 많이 일어나잖아요. 유튜브에 너무나 많이 나옵니다. 너무나 비인간적인 인간들, 자기밖에 모르는 인간들, 이것 인성이 부족해서 그저 감정이라고는 하나도 없어요. 감정이라고 하는 게 그저 자기 폼 잡고 그저 남 무시하고 어디 가서 튀어야 되고 내 욕심만 차려야 되고 나만 모든 좋은 곳을 누려야 되고 인정사정 볼 것도 없죠. 내 자유와 내 권리만 누려야 되고 남의 자유와 권리는 don't care, 상관이 없죠. 사회에서는 내 곁에 두고 싶지 않은 그런 인간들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순간에 도취돼서 그 자그마한 실수가, 그냥 본인은 자그마한 실수라고 하겠죠. 그러나 상대방은 그건 커다란 실수이고 상대방은 인생을 살면서 영원히 잊지 못하는 어떤 치욕적인 모욕적인 증오만이 남는 그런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런 당사자가 훗날 사회에서 글쎄 어떠어떠한 방법으로 성공했는지 모르지만 또 어떠한 방법으로 인기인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인기인이 돼서 사회에 알려졌을 때에 그 사람을 지켜보는 당했던 그 어떤 피해자는 어떤 마음을 먹을까요? 용서하고 싶을까요? 그리고 방송에 나와서 모든 면에 노출되는 모든 곳에서 갖은 가식으로 온갖 sweet한 말을 다 내뱉고 천사마냥 행동을 할 때에 그 당했던 피해자는 글쎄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아마 그냥 속된 말로 피가 거꾸로 올라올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성격이 적극적인 사람들은 아마 가만히 있지 않겠죠. 그래서 지금 많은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지금 뭐 이제는 예능에서라든지 체육계라든지 뭐 정치계통에서 많은 그런 사건들이 지금 너무나 많이 있잖아요. 일일이 그걸 뭐 여기서 예를 들지 않아도 여러분들은 아마 사회적으로 다 떠들고 있기 때문에 다 알 겁니다. 인성을 저버린다면은 그런 사람들은 이 사회에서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은.
인성이 부적격자들은 어디에 가든 문제를 일으키고 시끄럽게 만들고 그 모든 주위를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너무나 혼란스러워요. 그 요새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것은 정치바닥이죠. 근데 우리 정치바닥뿐만 아니라 모든 면, 문화적인 면, 경제적인 면, 예술적인 어떤 그런 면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을 혼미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들 특히 자식들 앞으로 성공하고 칭송받는 자식이 되고 또 남들에게 인정받는 자식이 되고 또 어느 분야에서 특출하게 성공할 수 있는 그러한 자식이라면, 또 그런 자식을 꿈을 꾼다면 인성부터 잘 관리하십시오. 반드시 앞으로 세상은 이 인성이 모든 것을 좌우합니다. 선진국일수록 그래요. 선진국일수록 여러분들 생각에는 그 사람들이 자유분방하고 뭐 아주 그냥 자기 개인주의에 빠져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그렇게 행동한다고 생각하시면 큰 오해입니다. 선진국이라고 하는 것의 제일 첫 번째 조건은 준법정신입니다. 준법정신. 준법정신이 없으면 도덕적으로 해이하게 되고 모든 규범을 상실하다 보니까 그래서 자기 편한 대로 살아간다고 생각한다면 그건 선진국이 되지 못해요. 선진국일수록 법이 엄합니다. 이 미국이 사실 법이 얼마나 엄한지 아십니까? 범죄 행위에 대해서 몇백 년 때리는 나라가 얼마나 있습니까? 아마 그런 나라의 대표적인 게 아마 미국입니다. 그만큼 어떤 죄를 저질렀을 때에 인성이 됐든 도덕성이 됐든 모든 인간의 정말 감성이 전혀 무시된 그런 범죄를 저질렀다면은 미성년자라도 종신형을 때립니다. 미성년자한테도 아주 중형을 때려요. 뭐 성인들은 말할 것도 없죠. 몇백 년씩 때리죠. 영원히 정말 사회에서 격리를 시켜버리는 그러한 무수한 책임을 묻는 겁니다. 자기가 저지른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묻는 거죠. 그것이 엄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원래는 아마 진리이고 그렇게 해야만 되는 것이 아마 이 앞으로 좀 더 험해지는 이 세상에 막 바른 길을 잡는 것은 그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제발 뭐 부모님뿐만이 아니라 학교의 스승이 됐든 사회의 지도자가 됐든 모든 면에 어떤 리더가 됐든 거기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 모든 멤버들, 모든 국민들 인성을 제대로 가르치십시오. 인성을 제대로 가리키면 이 세상이 아마 정치하는데도 힘이 안 들 것이고 아마 모든 정말 관리자들은 아마 힘이 안 들 겁니다. 이 모든 관리자들이라든가 리더들이라든가 정치인들, 뭐 나아가서는 대통령을 뭐 대통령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느 각 나라의 수장이 대통령이니까 그 사람들이 제일 가지고 있는 큰 고민이 뭔지 아세요? 인간관리예요. 또 좀 더 쉽게 말한다면 인사관리가 제일 힘듭니다. 사람 관리한다는 것 참 힘들어요. 왜 힘들까요? 그게 모두도 제대로 된 인성을 갖추고 있다면 힘들 리가 있겠습니까? 인성이 부족하고 인성이 뭐든지 자기 위주로만 돼 있고 타인을 생각하지 않는 몰상식한 그런 인성을 갖고 있는 자들을 전부 포용하고 관리하려니까 그게 뜻대로 됩니까? 안 됩니다. 이리 튀고 저리 튀고. 그러나 앞으로 세상은 자꾸 그렇게 돼가죠. 이제 지금. 지금 하여튼 많은 그 사실들을 알고 계실 겁니다. 아마 제가 예를 들지 않아도 경연대회에 나가서 참 유력하게 우승 후보까지 가다가도 그런 옛날에 학창 시절에 어린 시절에 학폭이라든지 하여튼 좀 포악한 짓, 좀 잔인한 짓, 인간성이 전혀 결여된 짓이 폭로되면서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떨어진 경우가 지금 많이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피눈물을 흘리고 눈물을 흘리지만 이미 지나간 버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거 별안간 제가 어떤 유튜브를 보다가 생각이 나서 정말 두서없는 말로 여러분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러나 유식한 말 필요 없어요.
인성이 뭐예요? 어쨌든 인성이라고 하는 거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런 착한 본성, 남을 이해할 줄 알고 남을 배려할 줄 알고 좀 겸손하게 세상 이치와 도리에 맞게 법을 준수 잘하고 그저 세상에 피해를 안 주는 그런 착한 마음을 갖고 있는 게 우리 인간이 가져야 할 첫째 인성이 아니에요. 너무 부족합니다. 요즘 세상, 특히 정치바닥. 그런 인성을 가진 자들은 이 정치바닥에서 전부 도태시켜야 되고 앞으로는 얼씬도 못하게 이 사회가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부모들은 내가 내 자식 귀여운 것으로만 세상을 살아갈 수 없잖아요. 내 자식이 남에게도 사랑을 받아야 되잖아요. 손가락질 받지 말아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식들에게 똑바르게 인성의 중요성을 그저 귀가 닳도록 가리키십시오. 듣기 싫어도 할 수 없습니다. 한번 인간이 들은 건 글쎄 본인이 바로 시행은 못해도 한번 뭐 부모가 뭐 말을 했든 무슨 어떤 스승이 말을 했든 뭐 어떤 성직자가 말을 했든 한번 들은 사실은 글쎄 순간은 뭐 그거를 지키고 안 지키고 없겠지만 언제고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에 떠오르게 됩니다. 또 인간이라는 게 한번 알았던 사실은 그렇게 쉽게 잊혀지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살아가면서 인성의 중요성, 앞으로 시대는 인성의 시대가 되어 온다는 것 지금 누구나 다 예견합니다. 지금 제가 설치를 해봐도 지금 앞으로 다가오는 세상은 왜 이 수십억의 인구가 다 CCTV, 셀폰을 들고 있는데 어디 가서 경고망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모든 것 정말 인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인성이 바른 사람이 내 주위에 많이 있어야 나도 마음이 편하고 행복해진다는 것 잊지 마시고, 오늘 또 두서없는 저의 행설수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유명인의 말들에만 귀를 기울이지 마시고 경험을 많이 겪은 평범한 사람들의 말에 진리가 더 많이 있으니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각본을 쓰고 시나리오를 만들면은 얼마나 유식한 말도 많이 쓸 수 있고 아름다운 말, 남이 들으면 감동을 시킬 수 있는 말 많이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다 허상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제가 느낀 대로 제가 하고 싶은 그런 어떤 저의 마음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으니까 여러분 또 저의 프로도 많이, 저의 또 유튜브 방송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Thank you.